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불타는 월요일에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가 다 지나갔습니다. 또 즐거운 하루 보내셨길 바라고, 자, 오늘도 한 바퀴 돌아야겠죠. 먼저 차트 체크하고 카페 체크하고 어, 뉴스룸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코인 차트 보기 전에 어, 비트코인 차트랑 미국 증시 그리고 코스피까지 어, 체크하고 파이로 넘어가 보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어, 비트코인. 자, 상단의 파란 선이 어, 역사적 최고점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현재는 고점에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지금 뭐 천국 가고 난리 났는데 비트코인이 힘을 못 쓰고 있죠. 지금까지 봤을 때 이런 시기가 잘 없었던 것 같은데, 보통 뭐 나스닥 올라갈 때 어, 비트코인도 같이 올라가고 그런 게 많았죠, 원래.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하지만 떨어졌다고 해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별로 티가 안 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미국 증시 쪽을 잠깐 보도록 하죠. 난리가 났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거는 엔비디아입니다. 천국 가 있죠? 나스닥 볼까요? 자, 나스닥 천국 가 있죠? 코스피 볼까요? 제일 난리 난 게 지금 코스피죠. 자, 이걸 좀 축소를 해볼까요? 축소. 자, 연필을 하나 가져와서, 자, 여기 파란 선입니다. 요때. 어, 요때 제가 코스피 이티에프 같이 사자 했었죠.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때도 얘기했고, 그리고 그냥 일반 파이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했죠. 자, 코스피 이티에프 이거 나라에서 발표했다. 이거 어찌 될지 모른다. 나라에서 코스피 오천 만들어 준다더라. 그러면은 저는 아, 저거 구라다, 안 믿는다. 그렇다면 좀 다르게 생각해서 어 오천 만들어 준다고 했으면 그러면 아무리 못 가도 사천은 가겠네. 코스피 사천? 이렇게 생각하고 요때 사자 했죠. 요 줄에서 지금 여기서 수익 구간 오십 퍼센트입니다. 천만 원치 샀으면 오백만 원 수익이죠. 지금은 늦었어요. 저의 생각은 아, 그렇다면 아무리 구라를 쳐도 사천은 가겠다. 어, 요런 생각으로 접근을 했어요. 접근. 근데 제 생각보다 너무 일찍 갔어요. 너무 빨리 갔다. 사천을 넘고 너무 빨리 갔다. 와, 이거 지금 이까지 왔으면 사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천은 당연히 어, 구라겠지 했는데 어, 지금 모르겠어요. 이제 어, 지금부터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거는 뭐 당연히 안 되고요. 지금 너무 고점이잖아요. 제가 요때 어, 사자고 했을 때 같이 어, 구매하신 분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도 여쭤봤는데 어, 아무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항상 어, 이런 투자 같은 거는 어, 개인이 판단하고 개인이 선택하는 거죠. 누가 같이 사자 했을 때 그 말을 듣고 이제 쉽게 구매하는 분들은 잘 없기는 합니다. 자, 말씀을 안 하셨지만 혹시나 구매하신 분이 있다면 이때가 지금 코스피 이천팔백이었으니까 어, 축하드리고 어, 지금부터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은 지금 힘을 별로 못 쓰고 있고 미국 증시 그리고 코스피는 천국 같다, 어, 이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혹시 제가 살 때 같이 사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다음, 자, 우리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오니어 카페 어, 총 인원 육천팔십삼 명, 조금씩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올라온 글을 한번 보면, 자, 일 페이지, 어, 일단은 일 페이지 넘었죠? 이 페이지 가볼까요? 자, 이 페이지에 세 개 정도 글이 올라왔고, 그러면 하루 중에 일 페이지를 살짝 넘었으니까 어, 글이 약간 늘어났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응 니콜라스 이응님의 어, 이 글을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제목, 장기전 홀더로서의 신념. 뭔가 강력하죠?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에이아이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요. 보라색 티셔츠를 맞춰서 입었습니다. 태양이 파이코인 마크네요. 자, 내용을 보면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늦게 채굴을 시작했지만 무리해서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삼 일 정도 영 점 팔 정도 나오고 매일 빠지지 않고 유틸 일 점대를 유지했으며 올해 일월부터 노드를 시작했습니다. 코어팀의 글들을 보고 장기전이라는 것을 알았고 제 속도와 방식대로 거래소에서 파이를 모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기적인 수익에 흔들리지 않으며 눈앞의 돈을 쫓지도 않았습니다. 삼 년 백 퍼센트 lock-up과 on-chain lock-up은 제 의지를 행동으로 옮긴 선택입니다. 앞으로도 제 생애가 끝날 때까지 lock-up을 유지할 것이고 파이와 함께 저의 신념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파이가 영원이 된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과정과 참여, 함께하는 경험이 제게는 가장 큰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간혹 자기 능력 밖으로 무리하게 투자해서 어려움이 생기면 그 책임을 남에게 돌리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 무책임한 태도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고 결과 역시 본인이 감당해야 합니다. 진정한 pioneer라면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며 저는 제 신념을 끝까지 실천할 것입니다. 자기 능력에 맞게 투자하는 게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순히 보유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파이 생태계와 함께 성장하며 그 가능성을 지켜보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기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자체가 제게는 가장 큰 보상입니다. 미지의 세계로 모험한다는 거, 그게 보통 신나는 일이 아니에요. 장기적인 마인드로 함께 가십시다. 요렇게 또 귀한 말씀을 또 전해주셨습니다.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고 현재 어떤 상황으로 채굴을 하고 계시는지 자세히 적어주셨습니다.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바람직한 파이를 대하는 자세입니다. 개인적으로 빠르면 일 년, 길게는 삼 년 봅니다. 그 안에 파이는 당당하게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고 건전하고 굳건하게 파이에 대한 믿음을 갖고 지켜온 pioneer들은 그 열매를 기쁘게 얻을 것입니다. 니콜라스님 의견에 동감합니다. 아직도 여전히 파이는 사기다. 코어팀은 입만 열면 거짓말쟁이다 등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한국에 여전히 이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사람이 많아요. 그냥 이런 사람은 애써 설득하려고 하지 않아요. 스트레스만 받아요. 여기 계시는 회원님들만 같이 끝까지 믿고 가고 싶어요. 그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사람은 나중에 후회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좋은 날 되세요. 자, 이렇게 댓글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또 각자의 생각을 이렇게 전해주셨습니다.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채굴을 하고 있고 어, 노드 돌리시는 분들도 많고요. 뭐 그것도 개인의 선택이니까 노드를 돌리다가 안 돌리시는 분도 있고 각자 생각에 따라서 다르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미 장기전으로 들어왔고 홀더들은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귀한 말씀을 또 함께 나눠봤습니다. 다음, 자, 뉴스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코인니스 사이트에 뉴스룸은 모든 블록체인 뉴스들이 이곳으로 모입니다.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오셔서 뉴스 기사들 보시는 것만으로도 좀 블록체인에 대한 요즘 돌아가는 흐름 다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하나 골랐는데 요거 골랐습니다. 제목, 주식할 걸 낙폭 키우는 비트코인 일억 육천만 원대도 깨져. 근데 지금 보면은 일억 육천만 원 안 깨졌어요. 자, 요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죠. 다음. 자, 뉴스의 날짜는 오늘 저녁 일곱 시입니다. 어, 여기 차트에 나와 있는 거는 지금 여기 날짜를 보면 팔월 달에 차트를 여기다 낀가놨네요. 이거를 왜 팔월 달에 거를 왜 낀가놨을까요? 자, 내용을 보면 국내외 증시가 연일 랠리를 펼치는 가운데 가상자산 대장주 비트코인은 낙폭을 키우고 있다. 그간 상승을 견인했던 기관 투자자 매수세가 쪼그라든 영향으로 진단된다. 삼 일 오후 여섯 시 십 분 기준 비트코인은 국내 자산 거래소 빗썸에서 이십사 시간 전보다 이 점 팔구 퍼센트 떨어진 일억 오천구백팔십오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
한 달 전 대비로는 십이 퍼센트 떨어진 수치다. 달러 기준으로는 십일만 달러대를 반납했다. 같은 시각 코인마켓캡에서는 전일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십만 칠천이백구십팔 달러에 거래됐다. 시가총액 이 위 이더리움은 오백오십만 원까지 빠졌다. 같은 시각 이더리움은 빗썸에서 전일 대비 삼 점 오이 퍼센트 하락한 오백오십삼만 원에 코인마켓캡에서는 사 점 오사 퍼센트 떨어진 삼천칠백구 달러에 각각 거래됐다. 비트코인은 국내외 가격 차이를 뜻하는 김치 프리미엄은 사 퍼센트대를 기록했다. 김치 프리미엄이 플러스인 상황은 국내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 가격이 해외보다 비싼 경우를 일컫는다. 이날 오전 여섯 시 삼십구 분 기준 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은 사 점 사육 퍼센트다. 비트코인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시월을 마이너스로 마쳤다. 비트코인이 시월 월봉 하락 마감한 것은 최근 십 년간 단 두 번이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발 여진으로 분석된다. 파월이 지난달 이십구 일 에프오엠씨에서 예상 밖의 매파 발언을 내놓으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것이다. 파월은 당시 십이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추가 인하하는 것은 기정사실이 아니다 라고 선을 그었다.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위축됐다며 하방 압력이 가속화하면 risk off 신호가 점화돼 다시 한 차례 매도세가 발생할 수 있다고 진단했다. 상승 동력이었던 기관 매수세가 줄어든 점도 가격을 끌어내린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기관 매수세는 이날 비트코인 일 일 채굴량을 밑돌았다. 지난 사월 이후 칠 개월 만이다. 이날 X를 통해 기관 매수세가 비트코인 일 일 채굴량을 밑돈 것은 좋지 않은 신호라며 지난 몇 달간 다른 자산들이 비트코인 수익률을 웃도는 상황에서도 내가 강세 전망을 유지했던 주요 지표가 바로 이 데이터였다고 밝혔다. 이어서 지금의 추세는 내일, 다음 주 혹은 이 년 후에 바뀔 수도 있다며 하지만 현재로서는 사업 모델도 없이 무거운 포지션을 유지하는 백팔십팔 개의 비트코인 비축 기업과 이전보다 크게 줄어든 기관의 관심만 남았다고 덧붙였다. 최근 개인 투자자가 사실상 사라지면서 비트코인 시장 구조가 변한 것으로 평가된다. 개인 투자자의 일평균 바이낸스 유입량이 지난 이십삼 년 초 오백오십이 개에서 현재 구십이 개로 줄었다. 오분의 일 수준이라며 이티에프 등장 이후 직접 매매 대신 이티에프로 이동했고 잔류 투자자도 매도보다 보유를 선택하고 있다. 시장은 고래와 기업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한편 공포 탐욕 지수는 이날 사십이 점을 기록하며 공포 수준을 나타냈다.
전날보다 올라간 수치다. 해당 지수는 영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공포를, 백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각각 의미한다. 자, 이 뉴스 기사에서는 파월 아저씨의 발언 때문에 어, 위축이 되었다. 어, 요렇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유를 갖다가 붙여줬죠. 자, 현재 흐름은 뭐 그렇습니다. 원래 코인의 특징이 등락이 좀 세고 한번 올라갈 때 수익이 더 크게 나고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아무래도 코인 쪽으로 많이들 가죠. 근데 현재는 미국 증시도 괜찮고 국내 증시도 괜찮고 굳이 내가 코인 쪽으로 자산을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미지근한 어, 그런 상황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파이코인 차트 금방 잠깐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감사하게도 어, 빨간 선 이백 선 어, 위에서 있습니다. 폭은 점점 줄어들어서 위태위태합니다. 이 빨간 선 위에서만 놀아준다면 그래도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치고 나가서 한 이쯤에서 이렇게 민기적거리다가 한 번 더 쏘고 이런 그림이 꼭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멤버십을 재신임해주신 닉네임 김치원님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파이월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